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창세기 제25장 19절로 34절 생명의 삶 QT 9월 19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이삭에게서 이제 리브가와 이삭의 사이에서 아들들이 태어났습니다. 야곱과 에서죠. 에서와 야곱. 그런데 아브라함을 봤을 때는 아브라함은 이제 사라라고 하는 처와 또 하갈이라고 하는 첩을 통해서 이삭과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자식이 태어났습니다. 문제가 됐는데요. 근데 이제는 한 배 속에서 리브가라고 하는 이삭의 정실 부인에게서 난 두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신분으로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나가서 누가 장자권을 갖느냐. 장자권이라는 것이 유대 중동 문화에서는 중요한 의미였는데요. 이제 이후에 보면 야곱에게서 12아들이 나오죠. 그 12아들 중에 르우벤이라든지 뭐 레위라든지 그런 자식들을 제치고 유다가 이제 장자가 되는 것 같아요. 역대상 5장에 그 문제가 나오죠. 장자권, 요셉의 자손, 요셉에게 장자권이 있느냐, 유다에게 장자권이 있느냐. 그건 혈대로 태어난 것으로는 장자가 아니지요, 이 사람들이. 우리 한국의 이제 조선 유교 문화 이래로 한국에도 이 장자 혹은 장자의 권한 이런 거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혈통이 강해서 왕이 되는 것도 적장자, 서자가 아닌 적자야 되고 차자가 아닌 장자, 큰아들이 돼야 된다. 그래서 왕이 되려면 적장자가 돼야 문제가 없는 것이죠. 그런 유교 문화적인 배경으로 볼 때 이제 장자권 문제가 우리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데, 쌍둥이지만 에서는 형이었고 야곱은 동생으로 이제 이렇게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여기 27절 말씀에 보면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우리는 이 얘기의 결론을 알지요.
에서와 야곱 중에 누구에게 장자권이 갔느냐? 그것은 야곱에게 갔습니다. 한마디로 에서는 외향적인 사람이었고 야곱은 내성적인 사람이었는데 장자권 경쟁에서 누가 이겼다는 것이죠? 내성적인 야곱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에서 <clears throat> 학부모들한테 자녀에 대해서 물어보면 우리 아이는 외향적입니다, 내성적입니다. 그러면은 외향적이라는 말을 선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내성적입니다. 이 이야기를 부모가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런 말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 학생들도 그런 반응을 보인다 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좋으냐? 그러면 외향적이다. 이걸 선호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인류 역사를 보면 조용했던 <laughs> 사람들, 흔히 말한 내성적인 사람들이 역사를 바꾼 일들이 많죠. 대표적으로 나폴레옹 같은 사람, 굉장히 내성적이었다, 과묵하고 말이 없었다 그러죠. 내성적이고 다락에서만 놀고 자기 혼자 놀고 그랬던 사람인데 유럽의 역사를 바꾸는 그런 사람이 되죠. 사실은 역사를 바꿀 만한 일들은 사람 많이 만나고 외향적인 사람들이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숙성을 시킨 내성적인 사람들, 조용한 사람들이 많이 일으킵니다. 여러분, 사람 볼 때 아유, 저 내성적인 사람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 외향적인 사람들하고 친하자, 그럴 필요가 없고 외향적인 사람 외향적인 대로, 내성적인 사람 내성적인 대로 쓸 때가 있는데 특별히 내성적인 사람들 중에 큰 인물도 나온다. 이거 생각하시고 또 인간관계를 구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28절 보면 야곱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부모래도요, 부모가 한국말에 어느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있느냐, 그런 말했는데 그건 맞아요. 깨물으면 다 아파요. 근데 깨물기 전에는요, 큰 것이 있고 또 아닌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긴 손가락, 짧은 손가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28절 보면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다. 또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네도 각각 자기가 선호하는 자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긴 손가락, 짧은 손가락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가정 내에서도 잘 참조하고 또 인정하고 시인하고 그리고 교정할 부분을 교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나는 우리 애들 다 똑같이 사랑해. 그거 안 맞는 말이에요. 엄마가 나는 우리 애들 다 똑같이 사랑해. 그거 안 맞는 말이에요. 깨물면 아파요. 그런데 긴 손가락, 짧은 손가락이 있어요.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자, 더 이제 말씀을 보면 31절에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그랬습니다. 장자권이라고도 하고 장자의 명분이라고도 했는데 야곱이 살 수 있었던 것은 에서에게서 팥죽 한 그릇에 살 수 있었던 것은 장자의 명분입니다. 아, 그래, 내가 장자 아니고 너 장자해. 그리고 나 팥 한 그릇 줘. 그거를 시인한 것이죠. 말로. 이게 조금 발달하면 이제 글이 되겠죠. 그런데 글 이전에는 먼저 말이죠. 우리나라 민법에서도 계약을 하는데 문서 작성을 한 것뿐 아니라 구두 계약도 계약으로 성립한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로라도 구두라도 약속이 성립했고 이것을 명분이라고 불렀습니다. 명분이라고 하는 것, 그게 사람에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 않지만 엄청 중요한 의미를 갖죠. 예를 들면 이제 말이 문서로 바뀌면 종이 쪼가리 한 장입니다. 근데 거기에 도장 하나 찍은 거 가지고 IMF 때 자기 빌딩 하나가 넘어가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자기 재산이 그 빌딩 한 채인데 5층짜리 빌딩 뭐 몇십억 가고 100억 가고 그러는 빌딩이 자기 전 재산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친구가 도장 찍어달라 그랬다가 도장 찍어주고 도장 하나로 그 건물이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명분이라고 하는 게 사람한테 얼마나 중요합니까?
정치인도 명분이라고 하죠. 명분이 있냐 없냐. 전쟁을 일으켜요. 그래서 적군을 쳐들어가요. 쳐들어가서 물리칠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명분 없는 전쟁을 일으킨 군대는 거의 패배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그 대표적인 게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을 하는데요. 러시아 군인들이 왜 그렇게 군인 같지 않게 전선에서 이탈을 하고 도망병이 나오고 항복을 하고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그것은 명분 없는 전쟁을 일으켜서 명분을 못 내세우니까 떳떳하지 못하다. 그 명분을 다른 말로 떳떳함이라고 좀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 떳떳하지 못하니까 그냥 자기가 능력으로, 힘으로, 폭력으로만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떳떳하지 못하고 창피한 거예요. 군인이 기세가 눌리는 거죠. 그러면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인이 전쟁을 치르려면 명분이 분명해야 되고, 그래야 힘을 다해 싸우고, 정치인도 자기가 명분 있는 일을 하지 못하면, 명분을 세우지 못하면 정치 잘 못한다 그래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만 더 나가 보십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흘리신 보혈로 우리가 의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온 우주를 향한 영적 세계까지를 포함한 물질계와 영계를 모두 포함하는 이 우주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를 모셨다고 하는 것은 의의 수요고 수용이고 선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칭의, 의롭다 칭해 주시고 우리는 득의, 의를 얻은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제 떳떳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저주와 죽음은 나에게서 떠나갔다고 선포하는 것이죠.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흘리신 그 보혈의 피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죄값은 치루어졌다. 이제 우리가 얻을 것은 의와 축복과 생명이다. 그걸 말하는 것이죠. 그 안에 이 명제 아래서 떳떳해진 것입니다.
이게 명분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의와 복과 생명을 얻었다. 이게 명분입니다. 근데 이게 즉각적으로 바뀌어지진 않아. 즉각적으로 실행되진 않아요. 그 명분을 붙들고 이제 어느 방향을 향해 가야 되느냐? 성령님께 순종해서 전진하면 그것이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명분을 주셨고 성령 안에서 실행이 되어집니다. 야곱에게서는 에서에게 장자권의 명분을 얻었고 밧단 아람의 과정을 거쳐서 갔다 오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하나님 앞에 12자식을 얻으면서 과정을 거쳐서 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장자의 명분을 얻은 야곱에게는 어려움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베델로 가죠. 이 베델을 향해서 가는 것으로 어려움을 겪고 과정을 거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명분과 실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 안에서는 그리스도가 명분이고 성령께 순종함으로 실제가 되어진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봅니다. 에서는 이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34절에 그럽니다. 여러분은 이 명분을 중히 여기고 이 명분이 이제 나의 삶의 지침으로 그가 여러 가지 생활을 할 때도 군인도 정치가도 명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의 명분이 중요한 줄 알고 이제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명분, 그리고 성령을 따라간다고 하는 명분, 그 명분에 충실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은 의의 이 명분을 이제는 성령을 따라 순종함으로 받아 누릴 때에 주께서 베푸신 의와 복과 생명이 실제가 되게 하시며 주님 안에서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심을 구하오니 한 주간에도 새 힘 주셔서 복음 전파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 되게 하시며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